엉그리.
진실은 언제나 하나.
자, 어 뭐야?
화면이 왜 넓어 보이지?
자, 봐봐. 넓어 보여?
원래 원래 이 바깥 바깥에까지 안 나오고 여기 살짝만.
어, 눈 아파요.
멋지다.
눈 아파.
와우.
지금 원래 내려와야 되지 않나요?
와우.
뭐?
빨간색.
상관있어? 중요해?
근데 아니요.
아, 말을 하라고.
<laughs> 말을 하지 말라고.
말을 하라고.
쓸데없는 말을 수업 중에 수동태가 뭔가 이런 질문을 하라고. 그럼 내가 시비를 안 걸 테니까.
십일월 빡질 빡질해 주시겠죠?
그럼 또 혼날 거예요. 수동 수동태가 뭐냐고 물으면 혼나요, 혼나요.
아, 빡질.
빡질을 선사한다.
수동태가 뭔가를 모르겠어요.
이때도 조용히 해야 된다 원래는.
그렇지? 자꾸 말을 하면 내가 수업을 못 하겠지. 누구씨?
네.
맞지?
네.
<laughs> 얘들아, 수동태는 이제 영작할 때 어떻게 해야 돼? 맨 처음에 뭐부터 시작해야 돼? 수동태.
수동태 맨 처음에 주어.
주어.
자, 내가 봤을 때는 수동태가 중요한 문법이니까 중요한 문법에 먼저 집중을 해놓고 나서 얘를 해결해놓고 나서 주어를 생각해도 될 것 같아. 수동태를 하려면 맨 처음에 뭐가 필요해? 동사가 필요하지?
네.
맞지? 그럼 동사를 뭐 쓰지? 생각부터 하는 거야.
비동.
비동사 무슨 비동사 갑자기.
어.
맨 앞에 비동사 쓴다.
뭔 갑자기 비동사야. 동사를 뭐 쓰지 생각을 하라고.
아, 네.
동사를.
아,
아, swim.
Swim?
Swim.
Kill, Kill.
Eat.
응? Eat.
Eat.
먹는다. 그래, eat로 한번 해보자.
Eaten.
자, 그럼 eat.
아니, 시원서요.
먹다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했으면 수동태를 하게 되면은 규칙이 어떻게 됩니까?
네.
비동사랑
밑졌다.
뭐가 돼야 돼?
우와.
Eaten. 이렇게 돼야 되지?
네.
네.
근데 앞에 주어를 봐야 되지? 스텝 투에 보면 주어가 있잖아. 주어가 만약에 삼 인칭 복수야.
삼신탄.
삼 인칭 복수.
네.
맞고 삼 인칭 복수.
딜란 and 잭.
오케이.
아니, 아니, 그렇게 안 해. 나는 그,
돼, 돼.
콩나물 and 잭.
그렇게. 쌤, 저 A, A and B라고 해도 되죠?
어, 괜찮아. Dylan and Jack. 일단 비동사 뭐 쓸까?
R.
R.
Are eaten.
R.
어? 그럼 얘네 둘이가 먹혀?
네.
네.
그래, 하자. By.
권소영한테 먹혀요.
누구에 의해서 먹혀?
이브.
어, Rachel.
Chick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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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cken.
<laughs>
아, 네.
내 잡아 먹어버릴 거다. 아그작, 아그작 씹어서 먹혀버릴 거야.
에, 에, 에. 쌤, 조미료를 합시다.
자, 조미료 해야지.
반대로 반대로.
몇, 몇 단어입니까, 지금?
다섯 단어요.
일곱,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인데.
아, 여섯 단어요.
일곱,
일곱인.
아이, 저거, 저거, 쟤네는 한 묶음 먹.
한 묶음이야.
일곱 개.
한 묶음이야, 한 묶음.
다섯 개 아니고.
주어, 주어는 한 묶음.
일곱 개 아니에요.
주어는 한 묶음이야, 알았지?
해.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지요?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예?
다섯 개면 조미료 뭐 쓸까요?
수정, 수정, 수정.
삼인칭
야, 지금 뭐 하는 애?
At, at, at.
뭐 소리가 왜 이렇게 많아? At.
At. 일곱 시. 칠, 점, 칠, 점, 점. 오케이.
됐지?
세븐 피엠.
네.
아니, 칠 피엠 뭐, 몇 단어로 취급해요?
<laughs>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한 단어, 한 단어, 한 단어, 한 단어, 한 단어,
두 단어예요?
칠, 하나, 피.
한 단어에.
세 단어다.
네?
어.
진짜요?
망할.
그럼 두 단어 할까?
아니요.
한
뭐야?
어.
단어예요. 뭐예요?
뭐야?
멋있다. 오, 멋있다.
오, 아니, 저 정전된.
오, 멋있다.
불이 왜 꺼졌지?
뭐야?
정전 아닌데 그리고 저거 왜 깨는데?
김도현 아까 전에
약간, 약간 할로윈의 분위기.
일단 하자. 됐지? 근데 여기서 만약에 수동태에 동사의 과거형을 쓰라고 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무얼.
왜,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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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어떻게 해야 돼?
월.
월.
왜 대답을 못해? 집중하냐 너희들? 수업 듣냐? 과거형 뭐 써야 돼? 동사.
이거 불나간대요 다.
어.
멋지다.
그냥 놔둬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Surprise.
자, 뭐 해야 돼? 동사.
월, 월,
월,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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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월, 월.
맞지?
네.
집중해라. 자, 수동태 이렇게 했어. 그 다음에 현재 진행형.
예이.
Goes.
자, 현재 진행형. 얘도 마찬가지 동사야.
네.
맞지? 동사 뭐 쓰지부터 결정해. 동사 뭐 쓸까?
Dance.
봤다.
뭐 댄스. 먼저 말한 사람 임자.
Dance.
춤춘다.
Dance.
자, 그럼 동, 현재 진행형은 동사의 모양이 어떻게 됩니까?
어, 과거 분사로 변합니다.
얘 또 뭐 헛소리야. 과거분사 왜 나옵니까?
비동사 플러스.
니 아까 나한테 설명해줬잖아. 니 아까 설명했고 지금 왜 또 못하는데.
현재진행이야.
이상한 애야. <laughs> 아까 자기가
내가 뭐라고 했지?
네가 과거
설명했잖아.
해야 되겠다.
내가 뭐라고 했지?
분사라고 말했잖아.
과거분사라는 말이 왜 나오냐?
아, 그 말 그잖아요.
현재 진행형인데.
그전에 네가 아무 말 안 했어.
왜?
네가 말을 말자라 그래서 아무 말 안 했잖아.
말을 말.
현재 진행형 뭡니까?
선생님 충격.
네? 비동사 더하기 동사의 아이엔지요.
지금 네 입에서 과거분사라는 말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요.
아까는 왜 그랬어?
말을 꺼내지.
아.
왜 잘못할까요?
말을 꺼내지 마.
왜 잘못할까요?
말을 꺼내지 마.
비동사 더하기 뭐 해야 돼?
동사야 동사야 ing.
동사의 아이엔지.
dancing 하면 됩니까?
네.
네.
자, 그러면 주어가 만약에 이 인, 이 인, 삼 인칭 단수
If.
He.
Eve. 그 다음 뭐예요?
아우.
비동사 뭐예요?
Is.
Is.
is dancing.
Is.
Dancing.
자, 근데 과거형이 나왔어. 만약에 동사의 과거형 적으라 했어. 그럼 뭐 해야 돼?
Was.
Why?
Was.
was dancing. 세 단어밖에 안 되네. 조미료 한 두 개 넣어야 되겠다.
With.
With.
with
With 종석.
종석.
<laughs> 사심입니다 이건.
종석. 그 다음
At
In the 아.
at
library.
the 장소 the
At the library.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library.
야, 도서관 도서관의 법칙을 깨버렸네요.
오케이, 다 돼 있다.
됐죠? 자, 이제 짝꿍동사 말고 that부터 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배운 것들부터 접속사 that.
서, 서서.
섭.
접속사 that부터 갈게.
네.
예.
네.
어, 접속사 that은 어떤 걸 나타냅니까?
저기요?
문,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종이가 잘
어,
역할을 합니다.
종이가 저.
가지고 가세요. 한 사실을 나타내지요?
네.
네.
맞습니까?
네.
한 사실을 나타내면은 that 뒤에는 뭐가 와야 됩니까?
동사의 아, 아 동사의
그 다시, 그 다시 문장.
또 다른 문.
네, 새로운 주어 동사가 와야 되겠지요.
New.
자, 그러면 한 사실을 뭐였다고 할까?
네.
주어 동사.
음,
약간 I.
나는
나는,
나는 윤진을 좋아한다.
땡땡땡이라는 한 사실을
믿는다?
믿는다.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네.
요거를 견적을 내놓고 난 다음에 영어로 바꿔. I believe. 그 다음 뭐 해야 돼?
윤진.
뭐래? 갑자기 윤진이 왜
근데
네.
나와?
아, 아, 네, 네, 네.
That. That 하고 해야 되지. 점점 필요 없어. That. 그 다음에
어,
윤진이가 뭐?
윤진 likes 정국.
전영국.
정국.
예.
어, 잠깐만, 근데 저거 likes 하면 안 되잖아.
됐지? 왜 안 돼? 윤진이가 삼 인칭 단수인데.
Love로 바뀌.
왜 안 돼?
아, 좋아한다 이상을 하고 싶다는 뜻입니다.
왜 안 돼? 윤진이가 새로운 주어지. 그럼 얘는 윤진이에 따라서 동사를 맞춰야 되지. 얘 삼 인칭 단수 맞나?
네.
네.
응, likes 맞지? 주어 동사 나왔지? 맞나요?
네.
네.
중간에 대시 접속사 역할 한다는 거 맞나요?
예.
네. 몇 단어입니까?
여섯 단어요.
네, 한 단어 더 해야 되죠.
Now.
Um.
Now, 지금 정국이를 좋아한다는 사실.
Oh. Now.
됐지? 이제 짝꿍한다.
네.
Everyday라고 하는 거 있잖아. Every moment지.
자, 짝꿍, 짝꿍 동사는 서, 처음 들을 텐데 아닌가?
맞아요.
들어봤나?
처음 들어요.
처음
처음이에요.
자, 보세요.
항상 궁금했어요.
집중하세요. She likes cake and um and uh, hey, um, loves coffee. 자, 요 문장이 있어. 자, 주어 동사가 she likes. 그녀는 좋아한다야. 그녀는 좋아한다.
뭘?
어, 케이크를 좋아해. 이만큼 다 하면 안 돼. 이만큼이 뭐를이 아니야. 왜? 이유가 뭐야?
And.
And가 접속사 and.
접속
자, 얘 동사지요?
네.
맞죠? 동사면 새로운 동사가 한 개 더 나왔어. 그럼 뭐가 필요해?
주어요.
접속사가 필요하지. 맞아. 태연이가 말한 대로 주어도 필요해. 근데 주어가 있어 없어 지금 여기?
없어요.
왜 없지?
생략.
앞에 생략.
왜 생략됐지?
She, she로
She.
똑같은, 똑같은 이란 말이 나와야 돼. 똑같은 주어라서 굳이 안 쓴 거야. 원래는 she likes cake and she loves coffee 되는 거야. 그런데 주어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주어를 생략하기도 해. 그런 경우에 우리가 뭘 알아채야 되냐면 짝꿍 동사를 알아채야 돼. 얘를 딱 보고 얘의 짝꿍 동사가 likes라는 걸 알아야 돼. 그러면 love에 s를 붙일지 안 붙일지 내가 정할 수 있거든. love s 붙일지 말지 정하는 거는 주어가 정하는 거지. 이 주어가 얘랑 똑같은 애니까 love s를 반드시 붙여야 돼. 그래서 이런 문장은 말이 될까 안 될까 잘 봐. She likes cake and love coffee. 이건 틀린 문장이야, 맞는 문장이야?
틀린 문장이
틀린.
틀린 문장.
맞아. 왜?
love의
얘랑 어 얘랑 짝꿍이야. 자, 짝꿍 동사는 두 줄로 표시합니다. 앞으로 그렇게 하세요. 두 줄로 표시합니다.
네.
그래서 그녀가 좋아한다 케이크를 그리고 사랑한다 커피를 여기 S 붙여줘야 되겠지?
네.
두 줄로 반드시 그어.
그럼 그
아, 그냥
알겠지?
영작할 때 그 두 줄.
영작할 때 두 줄.
무조건 두 줄. 짝꿍 동사 나오면 무조건 두 줄.
오케이.
알았지? 자, 짝꿍 동사는 짝. 자, 따라하세요. 짝꿍 동사.
동사, 동사는
동사는
서로 모양이 같아야 한다.
서로 모양이 같아야 한다.
하나, 어, 똑같이 s가 붙거나
똑같이 s가 붙거나
똑같이 과거형이 되어야 한다.
똑같이 과거형이 되어야 한다.
됐지?
네.
이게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야, 짝꿍 동사에서.
와우.
딱히 그렇게 어려운 거는 없지.
예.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 뭐지? 주어를 길게 하는 조미료 할 겁니다. 주어를 길게 하는 조미료.
와우.
자, 우리가 조미료라고 하는 거는 우리 이때까지 만든 거는 기본 문장에다가, 기본 문장이라는 건 뭐야? 주어와 동사를 꼭 쓰고 그 뒤에 궁금한 거 다 해결해주고, 맞지?
네.
어, 그런 다음에 뭐 장소나 시간이나 누구랑 하는지 그런 것들을 적는 게 조미료였지.
네.
조미료 보통 어디 왔었어? 문장에서.
맨 뒤에.
맨 뒤에 왔었지. 그런데 주어 다음에 원래 누가 와야 돼?
동사.
동사가 와야 되는데 주어 다음에 동사가 바로 안 오고 조미료가 먼저 오는 경우가 있어. 그 경우에 잘 해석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영작도 할 수 있어야 돼. 쌤이 영어를 한번 한글로 한글 한번 보여줄게. 수영장 안에 있는 그 소녀는 나의 여동생이다. 이 문장을 할 거야. 그러면 여기서 주어는 누굽니까?
음.
한글합니다. 어, 그 소녀. 주어를 찾기 힘들면 동사를 찾으면 돼.
다.
이다, 이다, 뭐가야? 그 소녀는 이다, 그 소녀는 이다. 자, 그럼 주어 동사부터 적을게. The girl, 이다는 뭡니까?
이.
is. 주어 동사 찾았지요?
네.
자, 그러면 그 소녀는 이다.
뭔데?
뭔데?
그 소녀가 뭔데? 그러면 주어에 대해서 보충 설명하는 게 궁금하니까 주격 보어가 옵니다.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 여동생이 누군데? 나의 여동생이지. 아, 소녀가 누구야? 나의 여동생이지? My sister. 문장이 완벽해. 어, 그러면 쌤, 수영장 안에 있느니 남으니까 얘는 장소니깐요. 여기 뒤에 붙으면 됩니까?
이상해.
아니요.
이렇게 붙으면 안 돼. 왜냐하면 수영장 안에 있는 이라는 말이 어떤 말을 설명해주고 있어, 지금.
그 소년.
그 소녀라는 말을 설명해주고 있잖아. 맞죠? 그래서 얘가 문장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the girl 해놓고 얘 뒤에 in the swimming pool 이렇게 적는 거야.
Swimming pool.
선생님.
잠깐만 설명 다 끝나고요.
네.
있는 이라는 단어는 원래 있다가 영어로 뭐야? 비동사지.
네.
맞지? 근데 그렇게 안 쓰고 수영장 안에 라고 그냥 이렇게만 쓰면 돼. 조미료야. 장소 조미료. 자, 질문. 다현이 질문.
네, 그 in the swimming pool 하면 있잖아요. 그 swimming이요. 있고 그다음에 풀이랑 따로 글자 따로 따로예요?
아니, 이거 하나, 이런 건 한 단어로. 웬만하면은 좀 보수적으로 해. 보수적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생각해서 이거 왠지 한 단어일지 두 단어일지 헷갈리면 한 단어라고 쳐.
네.
알겠지? 괜히 나는 두 단어라고 생각해서 적어왔는데 쌤이 한 단어라고 해가지고 억울하지 말고.
한자 더.
내가 헷갈리면 적게 잡아.
네.
알았지?
나 하나 더 할게. 나무 위에 있는 원숭이. 나는 어제
를 보았다.
길, 길거리에서 나무 위에 있는 원숭이를 보았다.
우와. 완.
길지?
네.
자, 주어를 찾기 전에 뭐부터 찾아야 됩니까?
동사.
동사.
그렇지. 동사 뭡니까?
보았.
좋았다.
보았다. 그럼 주어는 누굽니까?
원숭이.
원숭이.
야,
나는.
아.
나는.
장난해. 주어가 누구냐고.
나는.
나는.
내가 본 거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말 안 하면 또 시킬 거야. 맞게 말해야지. 가만히 있으라는 거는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라고. 수업에 상관없는 이야기. 맞지? 나는 보았다 부터 적어야 되겠지?
네.
I saw.
I saw.
그 다음 뭐 해야 돼?
그
뭐 해야 돼?
뭐를
뭐를
그렇지. 뭐를이 나와야 돼. 뭐를 봤어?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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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를 봤어. 한 단어만 해. 하나씩. 나무 위에 있는 원숭이 한 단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렇지. 뭐 the monkey 해도 되고 a monkey 해도 돼.
네.
응. 나는 원숭이를 봤다. 그 다음에 어제라는 조미료도 있고 시간, 길거리에서라는 장소를 나타내는 조미료도 있어. 그런데 나무 위에 있는 얘도 장소인데. 근데 이 중에서 어떤 하나의 주어나 아니면 어떤, 어떤 하나의 명사를 꾸며주는 것 같은 조미료가 누구야?
나무 위.
나무 위에.
맞아. 나무 위에 있는 이라는 말은 원숭이라는 명사 하나를 설명해주고 있지.
네.
그럼 원숭이 뒤에다가 붙으면 돼. The monkey
On the
On the tree.
on the 어, tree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얘들 적으면 돼.
the tree.
시간이 먼저야, 장소가 먼저야?
장소.
그렇지. On the street 적고 그 다음에 yesterday 적으면 돼.
네.
I saw the monkey on the, on the tree on the street yesterday. 이렇게 하면 돼.
어, on이 되게 많이
알겠지? 이렇게 많이 있는 것 같지만 여기서 일단 그렇게 생각하면 돼.
네.
이해가 됐어요?
네.
그래서 명사 하나를 설명해주는 조미료는 그 명사 뒤에 오면 돼. 이거 알파에서 했었지?
네.
응.
예.
됐어. 그러면 오늘 진도 이게 지금 전부 다 뭐냐면 스텝 투 영작 방식 쌤 설명한 거야. 요 강의 올릴 거야.
예.
네.
종치겠다.